당신의 뇌는 당신이 끊임없이 불평하는 세상을 현실로 인식하기 시작하고 결국 불평했던 것들을 삶으로 끌어당깁니다. 그렇게 해서 원하지 않았던, 두려워했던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요. 이번 영상에서는 불평이 우리의 에너지장, 정신 상태, 그리고 전반적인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말이 삶을 어떻게 형성하는지를 보여주는 것이 이 영상의 목적입니다. 특히 불평이라는 부정적인 표현 방식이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이해하는 것은 감정적, 육체적 상태에 대해 더 많은 통제력을 갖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이 자각의 여정을 떠나봅시다. 이 영상을 시청한 후에는 단지 불평 습관을 관찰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것이 당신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이해하며 더 긍정적이고 에너지가 넘치는 삶의 방식을 개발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불평은 인간 본성의 일부입니다. 어떤 것에 만족하지 못할 때 우리는 그것을 말로 표현하고 싶어집니다. 때로는 작은 일들, 교통체증, 느린 인터넷, 나쁜 서비스 때문에 때로는 더 깊은 실망감으로 인해 불평합니다. 그런데 왜 이 행동은 이렇게 흔한 걸까요? 불평은 단기적으로 해소감을 줍니다. 누군가에게 우리의 고민을 말하면 이해받는 느낌이 들고 순간적인 안도감을 얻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습니다. 불평이 습관이 되면 우리의 마음은 지속적으로 부정적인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불만을 표현할 때마다 우리는 현재 순간을 거부하는 것이 됩니다. 이건 이렇게 되지 말았어야 해라고 말하는 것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저항의 상태는 우리의 에너지장에서 마찰을 일으킵니다. 즉, 불평은 단지 말로 표현되는 것이 아니라 현재 현실과 싸우는 에너지적 표현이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에너지장이 있습니다. 이 장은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끊임없이 상호작용합니다. 불평할 때 우리가 방출하는 주파수는 부정적으로 변합니다. 이는 우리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만약 방 안에 누군가가 계속 불평을 한다면 그 공간의 에너지는 무거워지고 분위기는 가라앉으며 심지어 육체적으로 피곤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는 저진동 에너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인 생각, 말, 감정은 이 진동을 낮춥니다. 그리고 불평은 이런 부정적인 진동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우리의 에너지 진동이 낮아질수록 우리는 더 자주 병에 걸리고 더 쉽게 화를 내며 삶의 긍정적인 면을 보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불평은 단지 하나의 습관이 아니라 정신적, 육체적 건강에 있어서도 매우 위험한 행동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학적 연구에 따르면 우리의 뇌는 부정성 편향, negativity bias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뇌가 부정적인 사건에 더 많은 주의를 기울이고 그것을 더 오래 기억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특성은 불평을 습관으로 만드는 사람들에게 더 많은 스트레스를 유발하게 됩니다. 지속적으로 불평하면 뇌 속에서 반복되는 신경 경로가 강화됩니다. 다시 말해, 불평을 많이 할수록 뇌는 점점 더 불평할 준비가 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는 해결 중심의 사고에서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신체적으로는 불평은 코르티솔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코르티솔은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체중 증가를 유발하며 심장 건강을 위협하고 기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즉, 불평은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신체 건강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과정입니다. 불평은 보통 자신을 무력하게 느낄 때 나타납니다. 하지만 이 악순환에서 벗어나는 것은 가능합니다. 다음은 효과적인 방법들입니다. 자각. 첫 번째 단계는 자신이 불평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하루에 몇 번 어떤 주제에 대해 불평하고 있나요? 그것을 일기에 적고 관찰해 보세요. 의도 변화. 불평하려고 할 때 멈추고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 문제에 대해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까? 만약 그렇다면 불평 대신 해결책을 말하세요. 그렇지 않다면 그 상황을 받아들이려고 노력해보세요. 세 번의 호흡. 불평할 것 같다고 느낄 때 세 번 깊게 숨을 들이쉬세요. 첫 번째 숨에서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들이쉬세요. 두 번째 숨에서는 몸을 이완시키세요. 세 번째 숨에서는 불평의 에너지를 내보내세요. 이 간단한 실천만으로도 자동적인 불평 반응을 끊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불평의 반대 에너지는 감사입니다. 불평을 멈추면 마음속에 빈 공간이 생깁니다. 이 공간을 의식적으로 감사로 채우는 것은 에너지를 빠르게 상승시킵니다. 감사 일기. 매일 최소 3가지를 적어보세요. 오늘 무엇에 감사하고 있나요? 작은 미소, 맛있는 음식, 사랑하는 친구와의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감사병. 기분 좋은 순간을 종이에 적어 병 안에 넣어두세요. 힘든 날에는 그 병을 열어 안에 좋은 기억들을 다시 읽어보세요. 감사 명상. 눈을 감고 삶 속에서 사랑하는 사람들, 사건들, 순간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 감정을 가슴 속 깊이 느끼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세요. 단 2분에서 3분만으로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실천은 당신의 진동수를 높입니다. 더 높은 에너지를 발산할 때 그와 비슷한 진동의 사건과 사람들도 당신을 찾게 됩니다. 이것은 단지 영적인 믿음이 아니라 끌어당김의 법칙, 양자장 이론, 그리고 심리학적 긍정확언으로도 뒷받침되는 현실입니다. 불평은 단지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집단적 영향도 줍니다. 한 공동체의 에너지는 그 안에서 지배적인 감정과 생각에 의해 형성됩니다. 직장, 가정, 친구 모임 등에서 누군가가 계속 불평을 한다면 전체 분위기가 가라앉고 동기부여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개인적인 자각뿐 아니라 사회적인 자각도 길러야 합니다. 불평 문화를 인식하고 그것을 해결과 이해의 문화로 바꾸는 것은 우리 모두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킵니다. 우리의 에너지를 긍정적으로 사용할 때 주변 사람들도 그 영향 아래 놓이게 됩니다. 삶은 언제나 쉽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불평과 해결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불평은 반응이고 해결은 의식적인 선택입니다. 오늘부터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 문제에 대해 불평할 것인가? 아니면 해결책을 찾을 것인가? 이 작은 자각이 시간이 지나며 큰 변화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불평이 보이지 않는 방식으로 우리의 에너지장, 감정 상태, 그리고 몸에 어떤 해를 끼치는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이 악순환에서 벗어나는 방법과 감사 중심의 삶이 주는 이점, 그리고 집단 에너지에 대한 긍정적인 영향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계속 불평을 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에너지를 변화시키고 삶에서 완전히 새로운 장을 열 것인가? 이 영상이 여러분께 영감을 주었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누르고 이 정보를 주변과 공유해 주세요. 더 많은 긍정적인 변화, 자각, 에너지, 넘치는 삶을 위해 계속 함께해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당신의 에너지는 세상의 에너지를 형성합니다.